3분 만에 보는 돈 되는 뉴스입니다. 미국이 중국산 소액 수입품에 대한 관세 혜택을 폐지하면서 중국산 초저가 상품이 한국 시장으로 몰릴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 테무, 쉬인 등 중국계 플랫폼이 이미 국내 이커머스 시장에 자리 잡고 있어 유입 경로도 뚜렷합니다. 이에 따라 국내 기업들은 중국산 제품과의 가격 경쟁 심화로 타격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게임 시장이 성장하면서 아이템 환불 거부나 계정 정지 등 소비자 피해가 크게 늘어 최근 3년간 1,000건이 넘는 피해 구제 신청이 접수됐습니다. 특히 모바일 게임에서 30대 남성 이용자의 피해가 많았고 미성년자 결제 관련 문제도 적지 않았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10월부터는 해외 게임사의 국내 대리인 지정 의무를 부과하는 법이 시행될 예정입니다. 삼양식품 불닭볶음면의 인기에 자극받은 농심과 오뚜기가 미국 시장 공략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농심은 국물 없는 신라면 툼바를 월마트에 입점시키고 시식행사 등 마케팅을 통해 브랜드 인지도를 확대하려 하고 있습니다. 오뚜기는 캘리포니아에 공장을 건립하고 사명을 오토키로 바꾸는 등 해외 시장 확대에 총수 일가가 직접 나서며 중장기 성장 전략을 추진 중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 안덕근 장관이 미국의 중국에 대한 관세 협상 가능성에 대해 판이 바뀔 수 있다며 우리나라가 대비책을 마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알래스카 LNG 사업을 에너지 안보 차원에서 중요하게 보고 있으며 한중일 FTA 협력의 필요성도 언급했습니다. 또한 대미 무역수지 흑자가 일시적이라며 2분기부터 발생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재집권 이후 조선 방산주가 국내 증시의 새로운 주도주로 부상하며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HD현대중공업은 미국의 대중규제, 협력 기대감, 정치권의 방산정책 지원 등으로 수혜가 예상되며 시가총액이 반년 만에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반면 LG화학, 삼성 SDI 등 2차 전지주는 최근 시총 순위가 크게 하락하며 주도주의 자리를 조선방산주에 내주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이 홈플러스 대주주 MBK파트너스를 사기적 부정거래 혐의로 검찰에 통보할 예정이며 이들은 기업 회생 절차를 숨긴 채 단기 채권을 발행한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홈플러스가 신용등급 강등 전부터 회생 준비를 했다는 정황이 확인되었고 약 5,899억 원 규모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당국은 MBK에 대한 감리와 검사 확대 및 사모펀드 규제 강화를 위한 연구용역을 추진 중입니다. 올 들어 국내 금 거래대금이 지난해보다 4.4배 급증하며 금 현물 시장의 일평균 거래대금은 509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트럼프 행정부의 고강도 관세 정책과 세계 경제 불확실성 증가로 인해 금 가격이 급등하면서 발생한 현상입니다. 전문가들은 금 가격 상승세가 계속될 것으로 전망하며 안전자산으로서 금에 대한 투자 자금이 몰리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인도 니프티 50 지수가 최근 한 달간 약 6% 상승하며 글로벌 증시 대비 강세를 보였으며 이는 내수 중심 경제 구조와 소비 회복, 금리 인하 등에 힘입은 결과로 분석됩니다. 금융, 소비재, 통신 등 내수 기반 업종이 증시 상승을 견인했으며 외국인 투자 자금도 유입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인도가 미국 관세 정책의 영향을 상대적으로 적게 받는 구조 덕분에 다른 신흥국 대비 중장기적 증시 전망이 긍정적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지금까지 3분 만에 보는 돈 되는 뉴스였습니다.